이십이 번의 정답은 백삼십육이 정답입니다. 백삼십육. 함수 에프엑스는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에이 엑스 플러스 b가 영부터 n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n제곱, n은 일, 이. 일 만족한다. 지엑스는 마일부터 x까지 에프엑스 f prime t dt 일 때 지 삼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죠. 자, 일단 에프엑스는 얘랑 같고, 일단 얘로부터 먼저 알 수 있는 게 일 번 n이 일일 때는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일이다. n이 이일 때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사다. 두 개씩 얻어낼 수 있지? 그래서 요거 갖다 넣어가지고 적분해주면 a, b의 값 나올 거 아니야? 맞아? 아, 복잡하네. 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에이 엑스 플러스 b dx 적분해주면 x의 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영부터 일까지 일 넣어주면 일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가 일이다. 이 에이 더하기 b는 영. 식 하나 나오고요. 얘 적분해준 거 x의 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제곱 더하기 bx 영부터 이까지가 사다. 팔, 팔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사, 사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그래서 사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는 이, a는 마이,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이. 삼 엑스의 제곱 a 대신 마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얘가 에프엑스다 라는 거 나오죠. 자, 이제 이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를 찾아야 돼. 여기까지 됐어? 필기 못한 사람? 자, 없으면 지울게요. 여기 지우고. 자, 얘는 자, 주어진 정적분식을 보면 뒤에가 G, 디티야, 디티. t에 대해서 적분하라 이거야, 문자. 그럼 여기 있는 문자 x는 상수 취급이야, 상수 취급. 얘는 앞으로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에프엑스의 integral 마일부터 x까지 f prime t 디티로 식을 쓸 수 있고, 에프엑스의 대문자, 아, 소문자 f prime t 적분하면 에프티 이렇게 되겠지? 이거 이해돼? 그리고 정적분의 정의 이용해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f 마일 얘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의 제곱 음, 그냥 계산하지 말고 지삼을 구할 거니까 얘 찾고 여기다 x 대신에 삼 넣어주고 지삼은 에프삼에 에프삼 마이너스 에프 마일, 지삼은 얘인 거니까 에프삼은 이십칠, 사, 삼, 십이 더하기 이, 이십구 빼기 십이니까 십칠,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이니까 구, 여기가 십칠 빼기 구 곱하기 십칠, 여기가 팔, 십칠 곱하기 팔, 백삼십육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음.